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LS머트리얼즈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 월요일도 약간의 하락이 터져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주가 내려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가 최근 이 상한가를 한번 달성한 이후로 확실하게 수급을 끌어오면서 다시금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움직임 가져가나 싶었지만 결국에는 상승분 그대로 시장에 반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실망해 나가실 수밖에 없으실 텐데, 중요한 거는 LS머트리얼즈의 확실한 수급이 들어왔었고 지금 시장에 대한 관심을 받아갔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지금 LS머트리얼즈 사실상 지금 시점에서 주가 상승분 전부 다 시장에 반납한 거 전혀 상관없어요. 지금 LS머트리얼즈가 지속적인 하락을 거쳐오면서 이미 투심이 옅은 이 투자자들의 이탈이 이미 일어났었고 거의 대부분의 지금 주주분들이 주가 다시 들어올릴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도 품지 않은 현 시점에 LS머트리얼즈는 다시금 저희 수익권까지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걸 왜 어떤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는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대응 방법까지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LS머트리얼즈 구독자 주주분이시라면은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LS머트리얼즈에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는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수급이 들어오겠습니까? 자, 지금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게 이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2차전지 쪽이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이러한 수급에 대해서 자금이 돌아온다라고 하는 거는 이 LS그룹 전반적인 상승세를 보일 때 이 정도 말고는 지금 시점에서 LS머트리얼즈의 주가를 들어 올릴 수 있을 만한 재료 자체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LS머트리얼즈가 아직까지는 이 실적과 매출적인 부분에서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아요. 지금 당장에 눈에 띄게끔 개선이 되진 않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실적과 매출적인 부분에서 상승이 일어나지 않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LS머트리얼즈 분명하게 25년 상반기부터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을 정도의 이 실적과 매출에 대한 개선을 보여줄 텐데요. 자, LS머트리얼즈 지금 자회사 이 하이엠케이 통해 전기차용 이 알루미늄 사업도 추진을 하고 있죠. 자, 지금 이 트럼프의 관세 전쟁 발발 이후 알루미늄과 같은 원자재에 대한 가격도 굉장히 가파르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 LS머트리얼즈가 사실상 이 작년 기준으로 이 매출 대부분이 사실 이 알루미늄 사업 소재에서 나왔기 때문에 올해 그 상승폭을 더더욱 키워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 거기에 아직까지도 이 AI용 데이터 센터가 지속적으로 활발하게 이 건설이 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LS머트리얼즈의 이 주력 상품인 울트라 커패시터에 대한 시장 가치 역시 나날이 상승 중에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근거를 토대로 LS머트리얼즈 주가를 분명하게 들어올릴 수 있겠지만 시간은 어느 정도 지금 LS머트리얼즈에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절대 단기적인 흐름으로 가져가시면 안 되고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 조금은 긴 호흡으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야지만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갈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LS머트리얼즈처럼 이렇게 상한가가 지속적으로 터져 나오면서 계속해서 이 장대 양봉이 터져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 시장의 관심을 확실하게 끌어낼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수급 들어오며 주가 날아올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시점에서 추가적인 하락 터져 나오지 않을 겁니다. 명확한 지금 저점 바닥 구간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자, 그렇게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는 명확한 타점만 잡아가면서 대응해 나가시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지언정 확실한 수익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고, LS머트리얼즈 그만큼 시간을 투자한 만큼 정말 비싼 가격에 이 고래들이 exit해 나가는 시점에 같이 매도하셔야겠죠. 자, 그렇게 이러한 타점들 잡아가는 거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이 주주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영상으로도 이러한 시점이 신호가 포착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긴 하지만 문자로도 먼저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어떠한 관점으로 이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건지 매수 타점을 잡아내는 건지 예시를 먼저 보여드리고 머트리얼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1월 31일 그리고 2월 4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2월 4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월 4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16,400원에 비중 60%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4일 11시 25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7730-8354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60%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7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2월 7일 날도 마찬가지로 18,000원에 비중 60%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2월 7일 날 8시 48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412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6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2월 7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2월 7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10일 올릭스 매도가 44,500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9시 49분 장중에 문자 발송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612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AI 섹터죠. 그 AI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AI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 지속적인 이 하락 속에 많은 이 주주분들께서 지금 지쳐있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LS머트리얼즈 분명하게 주가를 다시 상승시켜 나갈 수 있는 확실한 재료와 모멘텀을 가져나간 종목이고, 그에 따라서 확실한 대응만 펼쳐나가신다면 수익 결국엔 챙겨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LS머트리얼즈 추가적인 하락 없이 횡보를 거쳐나갈 게 분명하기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지금 시점에서 아직 LS머트리얼즈의 평단가를 낮춰놓지 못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추가적인 비중 잡아가시는 것 역시 고려해 보실만 하고요.
자, 그러시면서 LS머트리얼즈 분명히 지금의 손실 때문에 끌고 가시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그렇게 확실하게 수익 나는 이 주도주 잡아가 보시면서 투자 이어나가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주도주 3배, 5배 정도의 상승을 일으킬 주도주 잡아보고자 하신다면 말씀드렸듯이 고래 문자나 위 보이시는 번호로 발송하셔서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텐데 다음 영상에서 훨씬 중요한 내용들과 LS머트리얼즈 남아있는 상반기 주요 일정들 말씀드리며 대응 안내해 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